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FC 논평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선거관리위원회의 공정성이 바른 총회의 기초석이라는 제목으로 논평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사회가 코로나로 인해 정말 어수선하고 마치 전쟁터의 비상시국처럼 교회의 예배를 제한하는 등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죠. 정부가 코로나 대책을 세운다면서 아예 교회를 말살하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요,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교회의 생명력, 기독교의 진리성이 그렇게 박해를 받는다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었죠. 그럴수록 기독교는 점점 더 강성해졌습니다. 그런 면에서 역사를 보면 진리 가운데 견고하게 선 교회가 항상 부흥했던 것입니다. 이런 역사의 교훈을 생각하면서 교회가 바로 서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를 보면서 회개운동을 벌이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운동이 여기저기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 모두 반성해야 하는 것이죠. 누가는 의사로서 말세지말의 현상을 말하면서 전염병이 창궐할 것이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특이하게 누가만 전염병을 말세의 징조로 언급했습니다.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누가복음 21장 11절 말씀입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 지금 온 세상을 뒤엎은 코로나 전염병은 명확하게 말세의 징조로 보입니다. 우리는 코로나의 혼란 중에서 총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모두 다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수행하기 위해 특히 선거관리위원회가 땀을 흘리며 후보 등록 서류를 심의 중입니다. 선관위 후보 등록 심의를 보면서 법원에서 판결한 사건 하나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법원이 국회의원 선거 과정에서 상대 후보에 대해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로 기소되어 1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은 더불어민주당 이규민 국회의원에 대해 벌금 300만 원형을 선고한 사건입니다. 수원고등법원 형사 2부에서 지난달 23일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 의원에 대해 무죄를 선고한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벌금 300만 원을 선고하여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 판결이 대법원에서 확정될 경우 이 의원은 국회의원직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총회 선거관리위원회 심의분과도 15일부터 대전 유성호텔에서 후보자들의 등록 서류 심사를 시작하였고 일부 이의 신청서를 받아 심의 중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선관위 측은 선거관리와 관련하여 총회 헌법과 규칙 및 결의 그리고 선거 규정에 의거 공정하게 등록 서류를 심의할 것이며 일체의 정치 배제, 엄격한 심사를 통해 총회가 바로 서는 데 기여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런 공정한 선거관리가 총회를 바르게 세우는 기틀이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지금까지 CFC 논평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